백년 먹은 육포만의 분위기에 가볼랍니다.
따!
그냥 받으시오.
아, 안 졸리는데요.
자, 이렇게 또
뒤져보라.
그렇지.
인심을 써주시고.
아, 기세로 이겨버렸죠. 좋았어. 자, 일홍단 좋아요.
콜, 콜, 하프.
기세 이어가자고.
바꿔.
콜, 콜.
아, 여덟 끝인데
해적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
그냥 받으시오.
음, 남들은 여섯 끝, 네 끝 이럴 거야.
바꿔. 다이.
사땡.
어?
여덟 끝.
아, 삥아리 피버타임 끝났나 보다. 아, 많이 따지도 못했는데.
다이. 콜. 바꿔.
살짝 올릴까요?
똥꼬에 힘 빡 주고 덤벼보시오.
음, 일단 패가 너무 안 좋아요 오늘 전반적으로.
다이.
헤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이런 날은 일이 와도 좀 불안한 게 뒤에 막 삼홍단 와서 붙고 이런다니까?
똥꼬에 힘 빡 덤벼보시오. 여덟 끝. 아니, 이거 가지고 질렀어?
다이.
장빙이면 뭐
죽어요.
하프.
준수하죠.
하프. 콜. 장비.
아, 안 돼!
난 일팔 공비
아, 아, 이거 좀 크다. 아, 이게 뭐야. 진짜. 아, 너무 불행하다.
하프.
나 죽을게요.
받아요.
다이. 바꿔.
오, 좋다. 이거 일팔강땡 이후에 바로 또 땡 나올
백.
올려요.
거라 잘 생각 안 하거든요?
콜.
자, 조심조심.
바꿔. 빙.
장사.
팔땡.
그렇지!
역시
잃은 거 절반은 회복했습니다.
바꿔. 콜. 다이.
나 죽을게요.
내가 뭐 들었게?
다이.
구사.
바꿔.
뭐야, 구사였네?
세립.
이 방의 물이 좋다고 하던데요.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가는 거야.
뭔가 이거 뭔 구사 같은데?
바꿔.
맞네?
멍텅구리 구사.
여섯 끝.
아직 한 발 남았다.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아!
이땡.
가는 거야.
아! 아, 뭐냐고! 하필 저도 왜 한 끝을 주냐고요! 어?
바꿔.
다이.
하프.
콜. 다이.
독사.
아, 또 졌네.
장사.
저분한테.
새까맣게 타는
아, 질투의 경고 한번 날려주고요. 또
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인데
하프. 다이.
나 죽을게요.
다 죽어. 미쳐버리겠네 진짜.
헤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저 웃는 사람들 진짜 크게 혼내준다 정말.
하프.
다이.
어, 하프 받을 테면 받아봐요.
하프. 다이.
나 죽을게요.
받아요. 일단 기본.
삥은 무슨?
하프. 헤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laughs> 나도 bluffing이었던 척 해주고.
바꿔.
아, 오늘 사고 무슨 일인가 계속 나오네.
사사, 오케이?
쿼터.
하프. 다이.
콜.
죽어요.
알리.
알리 무효화 시켜버리고요.
사구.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가는 거야.
어, 조졌다.
하프.
오케이, 콜.
판만 키우고 퇴장당했네.
다이. 망통.
아니 저분 괜히 참매에서 이백억 내고 가셨는데?
자, 사. 다 먹겠습니다.
헵.
나 죽을게요.
죽어요.
받아요.
콜.
와, 구사 몇 번째지?
다이.
나중에 편집하면서 해볼까?
빙. 하프.
콜. 가보.
사구.
아니 뭐 계속 들어와. 왜 이러세요 정말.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가는 거야.
벙커에 힘 빡 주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덤벼보시오.
아니 왠지 땡 같은데.
힘을 써주시고.
와, 오늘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오케이.
어 그럼 설마 이쯤에서 광땡 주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설마 일?
어.
일! 아, 아 이름 맞는데.
나 죽을게요.
죽어요.
콜.
어 너무 슬프다.
오케이, 생유베리 감사.
진짜 돈도 뜯겼는데 비웃음까지 당해야 돼. 그래 솔직히 올 때 됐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근데
콜.
다이.
이것도
받아요.
내 족보가 뭐냐고 콜. 묻지를 마라.
다이.
알리.
진짜 겨우 먹었다.
다섯 끝. 오늘 운빨이 좀 붙네.
겨우. 하프 쳤으면 죽었을 듯.
내가 뭐 들었게?
하프.
콜. 장빙.
와 저분.
천하무적 삼팔광대.
아 어떡하냐. 어? 음. 아 제발 하나만 오자.
다이.
진짜.
기본만.
콜.
이번에도 안 줄 거야?
쿼터.
오케이.
이번엔 숨어 들어갈게요. 마침 알아서 쳐주네요.
콜.
온다.
콜.
온다. 큰 거 온다.
콜.
체크.
콜.
나 죽을게요.
아니 팔이 여기 오면 어떡해. 아까 삼에 가서 붙었어야지.
나 죽을게요. 달려요, 달려.
아 일단 남들 달릴 땐 끼지 말죠.
내가 뭐 들었게?
하프.
와 지금 한 장인데 장난 없네.
받아요. 두 끝.
여덟 끝.
<laughs> 아 잘 가시고.
이걸 치네?
아 진짜 두 장 초라한 거 너무 웃기네. 아 이분, 이분 빡종했다.
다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 이게 앞포지션이 불리하긴 해요. 뒤에서는 보고 치면 되니까.
나 죽을게요.
슬슬 워밍업.
너무 안 들어오다 보니까 사람이 더
벙커에 힘 빡 주고 덤벼보시오.
콜.
이 정도는 봤죠?
소극적으로 변하긴 한다. 오 독사!
죽어.
그렇지.
하프. 콜. 옥사. 우빙. 오늘 운빨이 좀 붙네.
아니 근데 마이너스 삼백육십삼억 뭐야. 아니 이게 사람들하고 막 미쳐서 이모티콘 보내고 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오케이, 콜.
콜.
아 이제 집중합니다.
받아요.
이거 이 판의 호구는 나였다. 이거 회복해야 돼요.
콜.
뭐냐고 묻지를.
나 죽을게요.
빙.
받아요.
하프. 콜.
콜.
좋아요. 많이 들어왔네.
받아요.
어! 따하! 좋았어! 여기서
달려요, 달려. 콜.
걸려라.
다이.
죽어.
아니 명구사라니 어림없지.
멍텅구리 구사.
그러는 반나 일삼팔.
좋았어.
오늘은 몇 듣고 갑시다.
아 근데 아직 마이너스 이백억이야.
하프. 하프.
Die.
Die.
하프.
콜. 바꿔. 똥꼬에 힘 빡 주고 덤벼보시오.
아 뭔데. 아이 아 뻥카 같은데.
다이.
아 역시.
제 패가 궁금하시죠?
아이씨 이거 먹었으면 <coughs> 아이고. 아 이거 먹었으면 진짜 방종각인데.
Die. Die.
아.
콜.
이거 십칠억이니까 들어가 본다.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가는 거야.
적당히 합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바꿔.
다섯 끝.
여섯 끝, 한 끝.
어 다행이네요.
아니, 이거 가지고 질렀어? 육포 만에 충분히 사볼 놈이다. 콜.
한번 넘기고.
Die.
아 언제 이거 천사백억 됐어.
한번 넘기고.
아 진짜 큰일 났다.
하프.
받아요. 장빙.
들어는 봤나 일삼 땡 그래요.
아 남들은 저렇게 잘 따는데.
오른 뱉어듣고 갑시다. 하프.
오케이, 콜. 오케이, 콜. 콜.
바꿔.
아 왔다.
내적 보고 뭐냐고 묻지를 마라.
아니 근데 다 죽는 게 아 이번에도 글렀는데?
맥스.
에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아 역으로 낚여주길 바랬는데 어림도 없네요.
하프. 바꿔.
Die. 나 죽을게요.
죽어.
똥꼬에 힘 빡 주고 덤벼보시오.
아.
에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하프.
Die.
하프.
바꿔. 바꿔.
어 설마? 설마? 어. 아 이번에도 못 엮은 것 같은데.
똥꼬에 힘 빡 주고 덤벼보시오.
아 다행이다.
빙.
아 진짜 다행이다.
천하무적. 듣고 갑시다. 하프. 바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아 바로 또 장땡. 아 이번에도 한 명만, 한 명만.
내적 보고 뭐냐고 묻지를 마라.
죽어요.
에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와 체크인데 전원 다이 실화냐? 어 이 방에서 많이 친 것도 아닌데. 이 패가 잘 들어와도 이제 상대가 안 받아주면 뭐하냐고.
하프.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콜.
좋았어!
빙.
하프.
다이.
천칠백까지만 이제 복구하고 음, 정리합시다.
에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하프요.
뒤져보라.
하프.
Die.
콜.
좋았어!
책.
하프.
콜.
알리.
아 됐다. 아 어째 매주 이백억 삼백억씩 읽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근데 이런다고 십억방 가잖아요?
죽어.
그땐 진짜 빵원 되는 겁니다.
기본만.
아니, 하다 보면 딸 때도 있고 잃을 때도 있고 어? 그런 거지. 어? 항상 딸 수만은 없잖아요. 네, 그렇지만 여러분은 항상 오광하십시오. 그럼 안녕.
삥아리에 댓글을 써야 하는 이유. 하나, 댓글 달면 삥아리가 답장을 써준다. 둘, 매주 댓글 추첨을 통해 당첨되면 십억 전을 받을 수 있다. 셋, 당첨자 발표를 통해 보이는 내 아이디를 보면 기분이 좋다. 그럼 여러분과의 활발한 소통 기대할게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